어, 귀를 파란색이야. 대중교통 연계성은 좋은데 어, 일단은 제 이 저질 몸뚱아리로는 조금 힘든 구가, 구, 힘든 구석이 있습니다. 오예. 오, 냉면. 진짜 말도 안 되게 다 와갖고 빵꾸가 났습니다. 이것도. Push push push. 왜, 왜 사건이 없나 했다. 이게 얼마나 편한 방법입니까? 아, 진짜 마지막 희망입니다. 삼천리 자전거. 자, 타이어 살아났고. 없죠. 다 와갖고 그렇게 돼서 다행이지. 그 산 한중간에서 빵꾸가 났으면은 와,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. 체력이 다 바닥나니까 이제 정상적인 사고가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